자, 오직 미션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온리 드라군의 노사업, 게다가 옵저버 아비터까지. 자, 저를 오지게 뚜까 패려는 미션이네요. 흑운장에 시키면 한다. 요즘에 또 한참 사람들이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컨텐츠인데 더 재밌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됐지? 이 정도면? 오케이. 자, 한번 해보자. 근데 이제 노사업 온리드라를 해야 된다는 거는 선택을 해야 돼. 어떤 선택하냐면 내가 진짜 드라를 오지게 많이 뽑을 것인지 아니면은 초반에 뭔가 타격을 크게 줄 것인지 선택해야 되는데 좀 고민이 됩니다. 정상적으로 게임하고 모든 업그레이드 금지라고? 그것도 쉽지 않겠는데. 근데 업그레이드 금지라는 거는 뭐 마인이나 시즈 모드나 뭐 스팀팩 이런 거 아무것도 안 된다는 거 아니야, 결국엔. 그죠? 자, <clears throat> 일단 일단 그 미션 중에 상대한테 말하고 하는 건 좀 힘들 것 같고, 오케이. 업그레이드 안 하고 하기 한번 해보면 괜찮을 것 같아요. 기계 형님. 재밌겠네. 노업으로 게임하기. 오로지 유닛으로만 상대해야 되는데, 되긴 되나? 되긴 되는지 모르겠네요. 오케이. 노업으로 게임하기. 알겠습니다. 사실 뭐 나도 거의 사실상 노업으로 게임하기나 다름은 없긴 한데. 자. 자, 이번 미션은 사업하지 않은 only dragoon으로 게임을 잡아야 되는 하드코어한 미션입니다. 빰빰. 자, 앞마당을 먹읍시다.
상대가 뭐하고 있는지 모르겠네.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이거 <clears throat> 상대가 과연 사업 안 돌아가는 걸 눈치를 챘을까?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자, 일단 이 첫 dragoon으로 드라 두 기까지는 fast하게 달려줍니다.
Construct additional pylons.
안돼! Robotics도 지어줘야겠죠? 여기쯤에다 지어버리자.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Two dragoon이 오고 빠르게 쭉쭉쭉 올라가서
Your warriors
오, shit. 사업이 안 된 드라로 FD를 막으라고? 하지만 물량으로 막으면 되는 쉬운 법칙을 발견했다. 자, 물량을 정확하게 체크해줍니다. SCV 2개, marine 5개. 와! 어이, 뭐야. 자, 노사업드라.
가자. 오씨, 이거 일정살 잘해줘야 돼. 노사업들 하기 때문에. 사업 때도 많이 밟아대기 일수인데, 노사업이라면 얼마나 잘 밟겠습니까? 터렛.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큰일이구만. 드라군이 모두 죽게 생겼어. 어이, 너무 많이 밟았어. 아, 사업이 안 돼 있으니까. 뭐야, 3대1 짓는다고 벌써? 안되겠다. 오진 dragoon push를 가가지고 상대 그 산떼기 먹는 거 신경도 못 쓰게 만들어버려야겠다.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야, 올라가. 오케이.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오케이. 오지게 뚝갑 해줍니다. 옵저버 빨리 가져와.
빨리 때려! 오케이. 오, 이씨, 아, 뭐야. 이렇게 잘 밟어? 자, 이제 Stargate를 지어줍니다. 뭐야, 이건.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Nice! Nice! 오지게 때려 부셔버리기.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에라이! 달려! 달려서 꽝! 달려! 달려서 꽝! 오케이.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오케이, 좋아. 정신없게 만들어줍니다, 상대를. 이제 이러면서 아비터 준비. 나이트, 오케이. 좋아. 이쪽 멀티 활성화. 벌써 너무 빠른데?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Dragoon 생산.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좋았어. 흑운장 열심히 한다. 옵저버랑 같이. 옵저버 사업도 미리 미리 해놔야겠는데? 게이트웨이 8개까지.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좋았어. 옵저버 여기 하나 있을 텐데? 여기 있네. Dragoon 생산.
좋았어. 여기다가도 pylon 하나, 여기도 photon cannon 하나. 오케이. 여기 멀티도 먹자. 옵저버가 왜 이렇게 없냐, 나는 observer가. Observer가 너무 없다. 그죠? 12시 멀티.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사업, 오케이. 시야업까지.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간다. 이제 only dragoon의 힘을 보여주지. 간다, only dragoon. 어우씨.
Upgrade complete.
야, 아유, 안 되겠다. 야, 이거 내가 공격을 다 좋아. 다 좋은데 들어갈 수가 없는데, 공격을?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오케이. 오. Science vessel. 여기서 여기까지. 이러면서 여기다. 좋았어. Arbiter 생산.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어우씨. Factory가 너무 많아. Stasis field. Pylon 하나 더. 본진에 10게이트 정도는 지어야겠다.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일단 이렇게 하나 짓고. 자. 뭐야! 뭐야! 아니, dragoon 왜 이렇게 포스 없어? 아니, dragoon이 너무 포스가 없는데? 자, 가스를 추가적으로 더 파야겠네요. 자, 일단 이렇게 가스 파면서 여기다가도 cannon, 여기다가도 오케이. 좋았어. Dragoon 밟지마! 야, 사업해도 오케이. 이 정도면은 뭐 성공적이네요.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그죠?
Research complete.
Dragoon, 오로지 dragoon 생산. 여기서도 게이트웨이. 오케이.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뭐야. 아, 이거 한번 갖다 박고 싶은데. 갖다 박아도 되나? 자, 옵저버 보내면서. 너무 많다. 좋았어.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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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ly dragoon으로 먹어버리기!
Your warriors have engaged
간다! Only 노사업들아! 아! 물량으로 이 싸움을 극복한다. 파워 dragoon. 파워 dragoon으로 이 싸움 극복. 나이트! 좋아, 옵저버 하나씩 섞어서.
Complete.
Arbiter. 야, 그냥 Arbiter는 안 뽑아야겠다. Arbiter는 있으나 마나한 것 같아. 자, 여기서 이제 둘, 셋, 넷, 오케이, 다섯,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여섯. 오! 오, 잠깐만. 오케이, dragoon, dragoon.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오케이. Dragoon, 게이트웨이 하나 더.
Upgrade complete.
오케이. 자, 업그레이드 지금 오지게 잘해주고 있거든요.
Not enough minerals.
이러면서 요거 1시에다 붙여놔야겠다. 그 다음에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큰손 별풍선 기계느님 풍선풍선 별풍선 98개 고마워.
3개, 옵저버 5개 뽑자.
근데 더 싸줘.
두다다다다. 아유, 우리 기계형님 감사합니다. 어? 뭐야? 안 돼! 이건 디스는 아니야. 그렇지. 디스는 아니야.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좋아. 빨려 들어가지 마, 빨려 들어가지 마. 상대가 원하는 게 그런 거야. 좋아. Dragoon 3부대로 공격 간다. Dragoon 지금 6부대 정도 되거든요? 왼쪽, 오른쪽. 자, 노사업 dragoon. 노사업 dragoon의 힘. 노사업 dragoon의 힘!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와, 와, 좋아. 이 교전 능력 뭐야? 실화야, 이 교전 능력? 와, 온리드라군. 포스. 포스 있게 먹어버리는 흑운장. 야, 근데 겨우 먹었다. 어이씨. 야, 이 vessel이나 하나 잡고 죽자, 이거는. 어이씨. 여기 서 있어. 오케이. 2번. 좋아. 오진 dragoon 생산. 지금 mine 제거 오지게 하면 되거든요, 또. Mine 제거. 아, 안되겠다, 안되겠다. 요만큼만 하자. 자! <laughs> 진짜. 아, 뭐야. 자, 이 probe. 이 지역에도 마찬가지로 photon cannon을 지어줘야 됩니다. 옵저버 시야 업그레이드 해놓으니까 진짜 넓어, 시야가. 자, 또 200이죠? 뭐야, 한시를 때리러 온다고? 설마 진짜 한시를 때리러 와? 자, 둘둘둘 업그레이드 완료되어 있고, 이걸 막으러 가자. 가자, only dragoon. 오, shit. 안 돼. 예, 최대한 이렇게 버텨줍니다. 됐어. 막았으니까 본진 probe 3시로. 뭐야, 언니 vulture 뭐야? 어쉬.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싫어요. 자. 마인 대박! 아! 오케이. 힘으로 싸워. Dragoon, only dragoon. 자, only 노사업 dragoon입니다. 그리고 dragoon 오지게 계속 찍어주시면서. 야, 또. 가자, 이번에. 뭐야, dragoon 왜 여기서 싸우고. 야, dragoon 왜 여기서 싸우고 있냐, 얘네들은. 대단한 녀석들이다, 정말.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여기 올디빵을 쳐줍니다. 강력하게. 가자. 강력한 push. 가자, dragoon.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와, 이걸 뚫었어. 오, 씨. 아, 야, 3탱크 잡는데 dragoon 한 부대 죽었어, 여기서. 옵저버만 남아있네. 잠깐만, 뭐야.
We are under attack.
Dragoon. 어떡해. 앞마당 다 먹었다.
We are under attack.
어떡하지? 이제 추가 멀티가 딱히 없는데? 9시 먹어야겠네. 이 언덕 어떻게 뚫고 올라가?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Nexus! 아니, 공격을 못하냐, 너네 왜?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아니다, 모르겠다. 언덕 위에서 dragoon 찍어서 같이 막아줍시다. 와, dragoon 여기다 한 세 부대 박은 것 같은데, 방금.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아, only dragoon 계속 찍자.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Dragoon. 돈을 거의 다 썼어, 이제.
Upgrade complete.
오케이, 여기다 nexus. 3번 부대.
오! 찌질한! 나이다! <laughs> 와, dragoon 물량. 아, 빠와 dragoon으로. 빠와 3335 빠와 dragoon. 야, 3335 되니까 사업 안 해. 뭐냐, 아무것도 필요가 없네. 야, 뭐, 돈 다 말랐나? 없고. 12시는. 내 생각에 12시는 좀 있을 확률이 있는데, 아, 12시도 말랐겠다. 내 6시랑 비슷하게 말랐을 것 같은데, 거의 말랐겠네. 와, 뭐야, 이 SCV 물량.
큰손 FBH 라스느님 풍선 풍선 별풍선 302개 고마워.
아, 우리 라스 형님, 302개 또 감사합니다.
근데 더 싸줘.
야, 하나뿐인 나봉이게 맞춰주시네요. 나이트. <laughs> 아, 감사합니다. 우리 라스 형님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